캔디크러쉬 소다 오백삼십삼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구, 뭔가 될 스테이지인가 본데요. 별사탕 두 개가 막 난리를 치고 있네요. 바로 합쳐줘야죠 뭐. 이렇게 해, 어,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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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으, 이런 식으로 합쳐주시고 차근차근히 매듭을 위주로 공략을 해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매듭을 제외하고는 다 공략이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운이 좋아서 별사탕 두 개를 얻어버려가지고요. 매듭도 공략을 해줬고요. 어휴, 색칠사탕도 나오고 막 난리 났네요. 난리가 났어요.
Juicy. Divine.
물고기 몇 마리만 있을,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. 물고기 위주로 만들어서 공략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잘 나온대요. 이거는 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<laughs> 너무 잘 풀려가지고. 하여튼 근데 전체적으로 클리어하는 방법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운데 쪽의 사슬과 양 옆에 있는 부분에 세로 줄무늬를 활용해서 공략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다만 별사탕 관련 콤보가 한 번 정도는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움직임이 많이 적어, 적다고 느껴졌거든요. 뭐 저처럼 별사탕 같은, 별사탕, 별사탕 같은 콤보를 활용해서도 깰 수 있다는 걸 이 동영상을 통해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